명가입니다. 네, 오늘은 기초적인 음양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음양을 가장 쉽게 구분하는 방법은 남녀로 구분하는 게 가장 편한 것으로 생각됩니다. 남녀 말고 다른 걸로 비유한다면 밤낮, 음을 밤이라 하고 어둡고 그 다음에 북쪽이고 겨울이고 춥고 이런 걸로 보시면 되고요. 양은 낮이고 여름이고 따뜻하고 그 다음에 환하고 밝고 덥고 시간 건조함을 상징합니다. 그 다음에 방향으로 본다 그러면 나가는 게 양이고요. 들어오는 거는 음이고요. 후퇴를 음이고 전진을 양이라고 합니다. 내려감을 하강을 음이고 상승을 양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사람을 분류하면 남자를 양, 여자를 양은 남자, 여자를 음, 젊다를 양, 늙다를 음, 하체, 밑을 음, 그 다음에 상체, 위를 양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정신을 양, 그 다음에 육체를 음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음양을 구분했는데 기본적으로 사주의 음양이 기본 베이스에 깔려야지만이 다른 것도 점칠 수 있습니다. 늘 기본이 음양에서 출발해야 되니까 항상 이런 부분을 생각했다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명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